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약학 박사 고정호입니다. 한약이라고 하는 것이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으면서 여러분에게 얼마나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차근차근 풀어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한의사분들을 무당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한의학을 통해서 사람을 치료하는 방식은 굿이 되는 거잖아요. 굿. 제 얘기를 차례차례 들으시다 보면은 이런 굿이 아니라 이런 굿이 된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제가 이제 처음 이런 얘기를 시작하게 된 게 아이들이 안 아팠으면 좋겠다는 생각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아이들 열감기, 아이들이 갑자기 열이 많이 오르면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특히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면은 거의 1년간 감기를 달고 산다는 얘기가 있는데, 물론 콧물, 기침 포함돼서요. 그런데 왜 집에 있을 땐 괜찮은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면은 많이 걸려올까요? 진짜로 바이러스가 옮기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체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상시에 엄마가 뭔가를 주면은 싫어, 안 먹어 라고 하는 것들도 유치원에 가게 되면은 아이들과 경쟁적으로 해서 많이 먹게도 됩니다. 그래서 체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감기는 거의 대부분 소화불량, 체하는 것부터 시작돼서 차근차근 발전해 나갑니다. 초기에는 해열제나 진통제 이런 것들을 처방해서 이제 돌려보내죠. 갖고 와서 아이한테 먹이게 되면 해열제가 들어갈 동안은 잠잠하고 있다가 갑자기 또 열이 오르죠. 왜 그럴까요? 열이 난 원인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소화불량이 생겨서 그쪽으로 열이 몰리고 실제로 열이 나고 그렇게 체하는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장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장 누수증후군이라고 해서 장 사이사이로 찌꺼기가 빠져나가거든요. 찌꺼기가 빠져나왔든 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든 우리 몸에는 이물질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 이물질을 없애기 위해서 몸에서는 일부러 열을 올립니다. 왜? 저들의 힘을 약하게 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요. 최종적으로 열을 올리는 가장 큰 이유는 땀을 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찌꺼기를 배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땀이거든요. 그래서 열을 막 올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막 40도 이거 어떻게 버팁니까? 큰일 납니다. 애가 뇌가 익습니다. 눈이 뒤집히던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라고 보여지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잘 노는데 열이 막 올라있다든지 아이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열이 많이 올랐다든지 할 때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선 소화기 쪽에 문제가 있는지부터 살피셔야 됩니다. 소화기를 안정시킬 수 있는 약국에서 흔히 파는 한방 소화제들 있잖아요. 뭐 활명수, 베네치오, 그 밖에도 뭐든 상관없습니다. 열이 떨어질 때까지 어른들한테는 특히 3병 정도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 병이나 한 두 병 정도를 나눠서 먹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약인데 그렇게 많이 먹어도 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한방 소화제를 잘 보시면 거기에 한방 소화제라고 써 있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 건위제라고 써 있습니다. 건위제가 뭘까요? 건강할 때의 건, 위 할 때의 위, 제품 할 때 그 제입니다. 소화기, 그러니까 위를 건강하게 해주는 약이라는 뜻입니다. 건위제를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사실 소화기가 건강해집니다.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술을 많이 먹고 토할 것 같다. 일반 소화제를 먹게 되면 소화가 됩니다. 건위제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기가 건강해지니까 야, 이런 이물질을 소화시키면은 큰일 나, 버려! 토합니다. 그래서 술 많이 드신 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활명수 같은 거 드신 다음에 토한 경우 많을 거예요. 속 안 좋았을 때. 소화기를 깨어나게 해주는 약이거든요. 그런 약을 먹여서 아기가 토하던가 설사할 수 있게 유도를 하는데, 그걸로 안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목욕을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목욕을 시키면 아이들이 이미 감기에 걸려있기 때문에 땀을 잘 배출을 못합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땀구멍 수가 어른보다 적어요. 그래서 특히 땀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약 감기약을 먹여주면 도움이 됩니다. 패독산이나 갈근탕 이런 한약 감기약들은 특히 땀을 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한방 감기약을 먹이시고 그 다음에 따뜻한 목욕을 시키시게 되면 땀이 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36도까지 갑자기 뚝 하고 떨어집니다. 어른들은 목욕만 해도 해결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아이들은 저녁 때가 되면 다시 열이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목욕을 시켜야 될까요? 아닙니다. 한번 목욕을 시켜서 찌꺼기를 다 내보냈기 때문에, 그리고 저녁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해가 뜨면 양의학에서 말하는 교감신경이 움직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그걸 양적 기운이라고 하고요. 해가 지면 음적 기운이 움직입니다. 아침에 열이 나는 거랑 저녁에 열이 나는 거는 이유가 다릅니다. 아침에 열이 나거나 할 때, 혹은 초저녁이나 혹은 아기가 깨어있을 때 열이 날 때는 소화제, 목욕요법을 시키는데, 밤에 열이 난다. 그럼 아기를 깨워서 다시 목욕을 시킬까요? 아닙니다. 음적인 부분에 문제가 난 겁니다. 잘 때는 열이 떨어져야 되는데 열이 계속 오르는 거. 아이가 땀을 뺐기 때문에 몸에 열이 났을 때 식힐 수 있는 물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때는 한의학에서도 해열제를 씁니다. 양의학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타이레놀입니다. 아이들이 저녁 때 다시 열이 오를 때는 의사분들이 처방해 주신 타이레놀 같은 것들을 먹이시게 되면은 다음날 아침에 아이가 일어나서 땡스하게 뛰어다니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과식하지 않게, 다시 또 소화기 쪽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그렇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열이 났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온도를 계속 체크해 보십시오. 37도, 38도일 때 건위제를 사셔갖고 아이들한테 계속 나눠서 무조건 먹이십시오. 전혀 문제 안 됩니다. 39도가 넘어가기 시작했다! 이럴 때는 우선 패독산으로 해서 아이한테 먹이시고 목욕을 시키십시오. 아이가 소화기 상태가 좋다고 하면서 갑자기 잘 놀고 하기 때문에 음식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치명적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먹이시면 안 돼요. 그러면 다시 또 체합니다. 저녁 때 열이 오르면 그렇게 원하시는 해열제를 그때 쓰십시오. 만약에 모르시겠으면 정말 아예 병원을 가셔서 그 방법대로 하시던지, 아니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방식을 한 번만 해보십시오. 한 번만 하시면은 이 방법 못 끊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